생선전을 해보겠습니다. 생선전은 요구사항에 보면은 생선전은 0.5 곱하기 5cm 곱하기 4cm를 만들어야 되고요. 달걀은 흰자와 노른자를 혼합하여 사용해야 됩니다. 생선전은 8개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생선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비늘을 좀 벗겨내시고요. 생선전은 나중에 껍질을 벗길지라도 비늘을 다 벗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머리 떼내시고요. 자, 이렇게 좀 잘라낼게요. 자, 지르름이 이렇게 들고 잘라냅니다. 살이 튀어나오도록. 생선찌개 할 때는 살이 튀어나오면 안 되지만은 생선전 할 때는 살이 튀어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지르름이 잘라냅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다 씻어줍니다.
자, 이렇게 생선을 다 뗐고요. 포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포는 이쪽에 그 뼈를 중심으로 해가 세 장을 뜰 거거든요. 세 장 포뜨기. 이렇게. 자, 뼈를 중심으로 해야 떠야 그거 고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고기가 그 생선살이 그거 조금밖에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준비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반대쪽도 이렇게 있으면 요거 딱 넣어봐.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껍질을 한번 벗겨 볼게요. 자, 껍질 벗겨가는 씻으면 안 됩니다. 그대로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예. 이렇게 찌고 껍질을 살랑살랑 흔들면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쪽에 그거 생선살 뼈 있는 거 발라내셔야 돼요. 이렇게 뼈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뒤로 왔다 갔다 하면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이렇게. 자, 생선뼈.
그렇지. 자, 이렇게 두 장 떴습니다. 손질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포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 자, 생선은 받으면은 포 뜯는 거는 물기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물기를 토실토실하게 닦아줘야 됩니다. 자, 나중에 물기가 있으면은 생선이 밀가루하고 잘 안 묻어가 떠버려요. 그러니까 물기를 토실토실하게 닦아주셔야 됩니다. 4, 5cm. 자, 8장이 나오도록 떠야 됩니다. 자, 4, 5cm. 이렇게 떠가지고 아래쪽에 싹 끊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두께가 요까지 왔을 때 밑으로 칼을 세워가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 요 두께가 똑같이 돼. 요쪽에는 잘라지고 요 뒤에는 잘라지고 해가 두께가 똑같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좀 좁을 때는 어떻게 하냐 같은 반을 요렇게 포를 뜨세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떨어져도 상관은 나중에 붙이면 되니까. 그 작은 건 두 개 붙여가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요렇게 여기까지 왔을 때 칼이 요 잘라졌는 부분까지 왔을 때 칼을 세우세요. 이렇게 세워가 딱 잘라줍니다. 이렇게 한 9장 정도 만들게요. 왜냐하면 혹시나 잘못돼가 부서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왔을 때 칼을 딱 들고 싹 끊어줍니다. 이렇게 하나 더 만들게요. 이렇게. 자, 소금 조금 뿌리고요. 자, 흰후추. 흰후추는 껍질 쪽에 이렇게 해놓으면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위쪽에 해놓으면은 조금 지저분할 수도 있으니까. 자, 계란 풀어줍니다. 조금 집어넣어. 생선전을 할 때는 계란을 흰자 노른자 다 써야 됩니다. 자칫하면은 시험장에 계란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은 모자랄 수 있으니까 흰자 버리지 마시고 다 깨뜨려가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하세요. 남는 거는 괜찮지만 모자르면 안 되니까. 자, 밀가루 앞뒤로 밀가루 발라. 껍질이 바닥에 먼저 닿도록 해야 돼. 할 때 조금 그거 이래 놓을 때 그거 신경을 써야 됩니다. 껍질이 먼저 바닥에다 바닥으로 딱 붙여 놓을 수 있도록. 4개 하고 4개 해도 괜찮아요. 밀가루로 다 묻혀놔도 괜찮고. 꼭 8개를 제시해 주셔야 됩니다. 개수가 있는 거는 개수대로 제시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밀가루가 하얀 가루가 묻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그 전을 붙여놨을 때 예쁘게 나옵니다. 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생선전은 안 익으면 안 되거든요. 다 익도록 하시고 타지 않도록 꼭 조심. 기름을 조금 더 해줍니다. 불 약하게.
생선전 완성입니다.